초하 초코보이입니다. 만만해 보이는 생김새와 달리 굉장한 저력을 가진 개구리. 이번 역사의 주인공은 개구리입니다. 후딱 출발해봅시다. Let's go! 2005년 5월 26일 한 팩이 출시됩니다. 바로 사이버 혁명인데요. 웬 올챙이 한 마리가 태어나더니 성체인 데스개구리까지 함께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데스개구리가 3장 모이면 필살기도 쓸 수 있었습니다. GX 작중에서는 단역인 프린세스 로즈가 사용한 덱이었는데요. 적은 카드풀 치고 괜찮은 파워를 보여줬습니다. 뭔가 진화 기믹 같지만 정작 레벨 몬스터처럼 자체 진화 효과는 없었습니다. 옛날 카드치고 덱 특소라는 기믹을 가졌지만 실사용에는 문제가 많았죠. 실제로 덱을 짠다고 해도 실전성은 없다시피 했던 약소 테마였습니다. 또한 같은 팩 출신으로 드로우 개구리도 함께 하는데요. 드로우 개구리 역시 좋지 못한 취급을 받았습니다. 총 4장의 카드풀이 전부인 초창기 개구리는 무시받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다 무한의 그림자에서 다음 주자가 등장. 훗날 큰 파장을 몰고 왔던 황천개구리, 효과가 너무 착한 이름만 악마개구리, 데스개구리의 3단 합체인 3데스 개구리가 등장합니다. 이번에도 올챙이와 데스개구리를 주축으로 한 서포트가 주를 이룹니다. 작중 사용자인 프린세스 로즈도 황천개구리를 묘지로 덤핑시켰었죠. 이 황천개구리는 그 특유의 부활 효과 덕에 주목을 받았고 제왕 쪽에서 컨택에 성공, 개구리 제왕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황천개구리를 손쉽게 recruit할 수 있는 회색꽃 마더와 유언장까지 투입하면서 재물 확보에 사력을 다합니다. 부활한 즉시 필드에서 사라지면 바로 되살아나서 에네콘도 호궁업이며 같은 원리로 달에서로 뒤집고 두 번째 황천개구리를 띄우기도 했습니다. 당시 강세였던 제왕의 재물을 안정적으로 마련할 수 있었던 1등 공신이었고 결국 개구리 제왕의 횡포에 황천개구리는 제한을 먹었습니다. 한동안 잠잠하다가 파괴의 빛이 출시되면서 새 얼굴을 비춥니다. 끔찍한 무한루프를 만들어낸 교체 깨구리와 있었는지도 몰랐을 법한 뿔개구리, 개구리 전용 성방이라 할 수 있는 프로그 베리어가 수록됩니다. 이번 지원은 교체 깨구리 하나만으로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파이브디즈의 방영으로 싱크로 시대가 시작되고 시몽의 위기에서 새로운 개구리들이 탄생합니다. 드디어 첫 서치카드로 태어난 마지개구리와 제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배반개구리가 태어납니다. 점점 기믹의 다양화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엑스트라 팩2에서도 연거푸 신규 카드가 등장. 낮은 타점의 관통 데미지라는 언밸런스를 가진 미지개구리, 효율이 가장 떨어지는 마이너한 테마 카드로 남아있습니다. 습지초원과 연계하는 발상도 있었지만 금방 묻히고 맙니다. 그러다 광속의 스타더스트에서 핵심 지원 속출, 개구리의 정수 도깨비 개구리 탄생, 개구리의 전개 속도와 묘지 자원을 충족시켜준 효자 카드이죠. 곧 도깨비 개구리를 주축으로 개구리 싱크로 덱이 성행하게 됩니다. 전개도 겸하면서 여차하면 제왕으로 beatdown도 하겠다는 마인드였죠. 빛나는 어둠에서 핵심 멤버가 합류합니다. 자원만 있다면 끊임없이 튀어나올 수 있는 풍류개구리 등판, 드디어 개구리의 퍼즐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직후 개구리 제왕 역시 정상 영업을 재개했으며 매스드라이버를 활용한 one turn kill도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교체 깨구리로 묘지 자원을 불려 무한풍류 살리기에서 착안된 OTK였죠. 개구리들의 사이클을 위해 그동안 비주류였던 동료들도 총출동했고 당연히 그에 따른 패말림에 대비해 욕망의 곰치를 꽉꽉 채워넣었으며 같은 이유로 패순환을 시켜줄 패저절 역시 함께합니다. 이 개구리 OTK는 결국 세계대회 우승까지 거머쥐게 됩니다. 실전성이 다소 떨어지는 OTK의 우승이었기에 충격의 도가니 그 자체였죠. 당시 초강세였던 BF조차 찍어 눌렀다는 것도 장안의 화제였습니다. 심지어 사이드로 OTK parts와 바꿔칠 수 있는 서브 플랜도 준비해뒀었죠. 개구리는 싱크로 전개와 OTK 구축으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립니다. 코나미 눈밖에 난 개구리는 결국 교체 깨구리 금지라는 철퇴를 맞고 익스트림 빅토리에서 그 대체제를 받는데요. 원본의 묘지 버전인 대체 깨구리가 새롭게 합류합니다. 물론 묘지 소생이 붙어있지만 눈에 띄는 상승세는 볼 수 없었습니다. 그대로 JR 시즌으로 넘어가면서 엑시즈의 시대가 도래하고 잠시 주춤하던 사이 오벨리스크와 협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개구리 신deck이라는 새로운 구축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과거 개구리 제왕의 기믹을 계승받은 신세대 개구리 덱이었죠. 함정 대신 턴을 버티기 위한 배틀페이더도 눈에 띄었으며 간테츠를 비롯한 2랭크 결과물들도 개구리에겐 호재였습니다. 전성기만큼은 아니지만 때때로 입상을 남기고는 합니다. 훗날 펜듈럼 시대가 들어선 그때 인베이전 오브 베놈에서 구세주를 만납니다. 개구리에겐 교주와도 다름없는 떡개구리가 등장했으니까요. 세 가지 효과 모두 버릴 게 하나 없는 개구리 덱의 엑기스 그 자체입니다. 개구리가 아닌 덱들도 바하무트 샤크로 떡개구리를 꺼냈으니 말 다했죠. 개구리는 떡개구리를 당당히 등에 업고 환경권에 복귀합니다. 노골적으로 떡개구리 양산이 목표임이 드러난 레시피였습니다. 그레이돌까지 적극적으로 성능 구축 역시 유행했으며 버제스토마를 대량 투입한 형식도 경쟁력을 갖춥니다. 이른바 버제스토마 개구리로 불리던 이 덱은 괜찮은 성적을 보여줍니다. 너무 사용을 남발하자 결국 떡개구리는 2017년 일금에 제한을 먹었습니다. 개구리의 역사는 떡개구리 전과 후로 나뉠 정도로 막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이후 유희왕 브레인즈의 방영 시작으로 링크 시대에 접어듭니다. 사이버네틱 호라이즌에서 오랜만에 지원이 등장합니다. 매우 이질적인 효과를 가진 잠개구리였죠. 본인을 두 장 요구하는 데에다 위치까지 신경 써야 하는 껄끄러운 카드입니다. 이후 스프라이트가 나오면서 기간틱으로 개구리를 연결하기 윤택해졌고 엘프로 인한 내성과 떡개구리의 재활용은 가공할 만한 파워를 발휘합니다. 기간틱으로 증지를 퍼와서 도깨비 개구리로 패에 올리던 콤보도 유명했죠. 스프라이트와 개구리는 서로를 밀어주며 최고의 시너지를 내고 있었습니다. 결국 스프를 제재하고자 떡개구리가 완전히 사멸되었고 바로 다음 금제에서 도깨비 개구리까지 제한을 먹으며 치명타를 입습니다. 이후 마린세스 정도에나 간간히 보일 정도로 급격한 하락세를 맞이합니다. 이후에도 영 힘을 못쓰고 현재까지도 정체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도 유희왕의 역사에서 몇 번이나 폭풍을 몰고 왔던 것은 분명합니다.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녀석들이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초바.